안녕하세요 친구들. 지난번 제이제이 새끼 영상에서 진짜 댓글 풍년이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어, 고기 써는 기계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문의를 주실 줄 정말 몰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고기 써는 기계, 그리고 제가 제이제이 어머니께 전수받은 쌈장 만드는 비법, 그리고 음, 제가 쓰던 그 국자 있잖아요. 그 국자 어, 이름이 뭐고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어, 타이칠리 간장에 절이는 거 어떻게 하는 건지 그 네 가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행복하다 행복하다 나는 가장 행복하다 세상.
목포분이신 저희 시어머니께서 알려주신 쌈장 만드는 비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준비할 재료는요, 된장, 그다음에 고추장, 그리고 이에요. 쌈장도 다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된장을 더 많이 넣으시는 분, 어떤 분은 고추장을 더 많이 넣으시는 분. 그러니까 그건 기호에 맞게 넣으시면 돼요. 된장을 원하는 만큼 넣어줘요. 그리고 고추장을 그거보다 조금 덜 넣을게요. 이제 된장과 고추장을 어느 정도 섞었어요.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표 쌈장을 만들려면 바로 요게 필요한데요. 요거는 바로 짜잔! 딸기잼이에요. 딸기잼도 많이. 저는 사실 계량을 잘 몰라요. 넣고 계속 간을 봐요. 그래서 제이제이가 오케이 하면 거기서 멈추거든요. 저어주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뭐 여기에 여러 가지 딴 거 부수적으로 넣고 싶으시면, 넣고 싶으신 분들 넣으시면 되는데, 일단 이게 가장 기본. 이렇게 세 개만 하면 쌈장이 맛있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고추 하나 찍어 먹을까?
<laughs> 왜 저래?
음. 음.
그 다음에는 요 뒤집개에 대해서도 댓글 남겨주셨더라고요. 이 뒤집개는 저도 선물을 받아서 어디 건지 잘 몰랐는데 보니까 oxo라고 써있더라고요. 이게 끝이 실리콘으로 되는데 이게 되게 얇아요. 그래서 진짜 음식물을 한번 싹 훑으면 그 싹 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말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이신지 알겠죠? 이렇게 다 이렇게 돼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다 긁어져요. 이렇게 요 정도.
이걸 한 오 년 쓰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가 나가고 여기도 이렇게 찢어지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아마존에서 하나 주문했거든요. 똑같은 걸로. 저 아마존에서 십 불 오십 센트 샀어요. 그 다음에는 간장에 절인 타이칠리에 대해서 문의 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정말 너무 간단해서 좀 민망할 정도인데요. 그냥 저희는 매번 타이칠리를 월마트 가서 사요. 그래서 깨끗하게 그냥 씻은 다음에 가위로 잘라요. 되게 작게 이렇게 원하시는 굵기로 잘라요. 이렇게 자른 후에 보통 저희 이거 한 통 다 하면 한 이 정도 차더라고요. 그냥 이게 폭 잠길 정도로 모든 타이칠리가 담길 정도로 이렇게 간장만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제이제이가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 그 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랑 밥이랑 먹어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맵게 하고 싶다면은 뭐 국이든 찌개든 볶음이든 상관없이 넣어주시면 돼요. 아마 매콤하니 맛있을 거예요.
캐나다 코스트코에도 드디어 삼겹살이 들어왔는데 코스트코에서 삼겹살을 이렇게 뭉텅이로 팔아요.
음. 아.
이걸 예전에는 손으로 직접 썰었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아.
너무 힘들고.
맞아, 맞아. 그리고 팔목 다 나갔잖아.
아, 너무 힘들어요. 오래 걸려. 그리고 한 시간 넘게 걸리고. 그래서 산 게 바로 이 meat slicer.
근데 제가 살 때만 해도 오버라 그랬거든요. 누가 집에서 이런 걸 쓰냐. 진짜 완전 오바다 막 그랬는데 진짜 잘 쓰더라고요.
음. 응. 이거는 뭐 저렴한 것도 있고 되게 비싼 것도 있고 막 이백 불, 삼백 불짜리도 있는데 사용을 해보니까 비싼 게 굳이 필요할까 싶어.
음. 근데 비싼 걸 안 써봤기 때문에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더 좋겠지.
모르겠지, 모르겠지. 어.
좋겠지만 이것도 문제는 없다는 거, 그치?
어. 자동차 부품을 주로 파는 프린세스 오토라는 곳에서 백 불짜리를 오십 불에 주고 샀어요.
음.
세일해서 오십 불. 이게 톱니가 칠 점 오 인치 백구십 밀리미터. 그래서 뭔가 사이즈는 적당한 편이야. 뭐 사이즈가 더 큰 것도 있고 뭐 작은 것도 있는데 그냥 뭐, 응, 칠 인치나 칠 점 오 인치 무난한 것 같아.
음. 그냥 가정에서 쓰기에는 뭐 무난하지, 그치? 어.
기계를 돌리기 전에 이거를 부품을 조립을 해야 돼. 아까 그 판때기를 여기다 놓고, 그리고 톱니를 여기다 끼우고,
음. 아, 나 이렇게 딱 조여주고.
그리고 이 밀대로 밀면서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그리고 이게 고기를 어느 정도 두껍게 얇게 썰 것인가 그 조절하는 건데 이렇게 움직여. 그래서 이렇게 십이로, 십이로 하면, 십이로 하면 두께가 요만큼인 두꺼운 삼-, 고기를 썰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얇은 고기를 썰 수 있고, 줄이면.
어, 꽤 이게, 이게, 이게 엄청. 어, 이만큼. 아.
근데 뭐 어느 정도 얇게 썰리냐, 한 대패 삼겹살까지도 진짜 가능할 정도로 거의 뭐 영보다 더 뒤에다 놓으면은 거의 안 썰리는 정도?
음, 음, 여기.
어, 한번 썰어볼까?
음. 근데 이게 기계가 생고기는 못 자르지.
생고기는 밀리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얼려진 고기가 더 잘 잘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최적. 그치. 어.
이렇게 전을 넣고, 제일 얇게 했는데 요 정도 얇게 두께로, 요 정도로 얇게. 불고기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지. 요 정도 두껍게 한번 잘라, 잘라볼까?
응.
십이로 잘라보자.
어, 엄청 두꺼워.
음, 요렇게 십이로 자른 거는 요렇게 두껍게. 그러니까 두께 조절이 엄청 어렵지 않게 된다는 거지. 이후에 닦을 때는 어떻게 닦느냐. 지금 고기가 닿은 부분 면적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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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톱날인데 일단 뭐 백 퍼센트 완벽하게 닦을 수는 없어. 근데 이 판, 고기가 잔뜩 묻어있는 위에 판때기 닦을 수 있고, 톱날 빼서 닦을 수 있고, 남아있는 부분 이면하고 이면은 사실 분리가 안 돼서 키친타올로 닦아야 돼. 키친타올로 깨끗이 닦일까 싶기는 해. 음.
근데 자기 맨날 그걸로 닦았잖아.
그렇지. 이제 그러니까 어쩔 수, 어쩔 수 없지 뭐.
물티슈. 아니, 물티슈로 닦았잖아.
키친, 그러니까 키친타올로 하고 물티슈로 닦는 거지.
어.
이 고기가 닿은 면도 키친타올로 이렇게 닦아주고, 고기 찌꺼기 이렇게 있는 것들 다 닦아주고, 잘린 고기들이 나온 부분도 키친타올로 깨끗이 닦아주고.
키친타올로 닦은 다음에는요, 저는 이렇게 물티슈로 한번 닦아줘요.
Food slicer, meat slicer라고 검색을 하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기계는 이렇게 닦으시고, 이건 당연히 설거지하는 거랑 똑같이 세제로 닦으시면 돼요. 캐나다에 사는 사람들은 뭘 먹고 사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이제이 세끼 영상을 준비했었는데요. 그 삼시 세끼에 먹는 음식보다는 거기에 나왔던 곁가지, 그 도구들에 더 많은 <laughs> 관심을 보여주셔서 저희가 좀 많이 놀랐는데요. <laughs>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또 저희가 또 영상이 하나 나왔잖아요. <laughs> 앞으로도 댓글로 많은 관심 보여주시고 또 요청하실 거 있으면은 요청해주시면 제가 또 만들어 볼게요. 정말 감사해요. 안녕.